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. 별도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지난번에 조선주가 갑자기 급락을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. 그때 이 철강, 특히 이제 중국산 후판 가격에 대한 정부의 그 반덤핑 판청이 나왔죠. 이 말 그대로 이제 그 중국산 이 저가 후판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건데요. 근데 실제로 최근 들어서 이 철광석 가격도 어느 정도 회복이 되고 그러면서 이제 전반적으로 후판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국내 제철소들이 만든, 제강사들이 만든 이 후판 같은 경우는 가격이 톤당 100불 정도까지 다시 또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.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우리 조선사들은 이 가격, 그러니까 원가 비중을 낮추기 위해서라도 좀 더 싼 후판을 찾게 되는 겁니다. 근데 후판이 예전보다는 그래도 이 조선소들이 이제 만드는 이 선가, 배에서 이제 원가 비중을 따진다면 최대만 한 20% 정도까지도 많이 낮춰놓은 상태입니다. 이제 그렇게 이제 많이 낮춰줬던 것은 예전에 한번 이 그 후판 가격이 워낙 급하게 많이 올라가가지고 단기간에 그때 이제 조선사들이 대규모 적자로 돌아서는 경우가 발생을 했죠. 그도 그럴 게 이 코로나 이후 그때 21년인가를 기억하는데 전반적으로 이런 그 조선 관련된 후판이나 생산량이 다 줄어든 상태에서 이 그 예전에 수주를 했을 때하고 실제로 배를 독에서 만드는 그때하고 시간차, 그렇기 때문에 원가가 갑자기 막 그 원재료비들이 올리면서 도저히 수익성을 맞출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던 겁니다. 그래서 그 울며 겨자 먹기로 뭐 선주들하고 거래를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니고 이번 경우는 완전히 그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는 그런 원가의, 그러니까 이런 이 후판 가격이나 인건비나 모든 것이 막 급등해 버리면서 그 조선사들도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었죠. 그래서 선주들에게 그 가격에 돈을, 그러니까 배를 못 만들어 주게 됐으니 가격을 조정해 주든지 아니면 취소해라. 그러면 그거에 대한 파울티는 조선사가 뒤집어 쓰겠다 이렇게 할 정도로 도저히 뭐 못했죠. 그래가지고 그때 해양 플랜트 같은 경우 아예 그냥 우리가 설계를 못하는 부분도 있었지만 손실이 워낙 컸기 때문에 아예 취소를 해버리고 취소 그 벌금을 그냥 내는 게 훨씬 낫다고, 그래서 그렇게 한 경우도 있었습니다. 그만큼 이 원재료비는 그러니까 조선소라는 제조업에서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면서도 굉장히 수익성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, 왜냐하면 가격이 계속 변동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국내 같은 경우는 조선사들이 이 철강사들하고 1년에 상반기 한 번, 하반기 한 번, 6개월씩 6개월 동안의 공급량, 공급 가격 이걸 이제 협상을 해서 가격과 이제 수량을 결정을 합니다. 그러면 그 수량과 가격에 맞춰서 제철소들은 이 후판을 생산해 주죠. 근데 우리나라 후판은 우리나라 철강사들이 나름대로 이제 실력도 있고 좀 오랜 업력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양질의 후판을 생산해내죠. 그래서 이런 후판을 갖고 만든 배는 뭐 튼튼하게 잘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원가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가격을, 그러니까 수익성을 어느 정도 맞추기 위해서는 중국산 저가, 그 저가라고 해서 완전히 쓰레기를 수입하는 건 아니고요. 우리 한국 조선사들이 품질을 검사하고 그 품질에서 국내 그 후판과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지 않는 그런 중국산 후판들을 수입해서 씁니다. 그 대신 가격은 한 20% 정도 싸죠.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국내 후판 수요 및 중국산 후판 수입 물량을 보면 2024년 기준으로 그래도 꾸준히 그 후판 수입량이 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건 이제 국내 후판 수요가 어느 정도 딱 차 있는 상태에서, 즉 우리나라 조선사들이 보유하고 있는 독에서 배를 만들 수 있는 거의 풀로 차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, 그러다 보니 이 후판 수요는 더 이상 늘진 않죠. 늘진 않고 꾸준한 가운데서 이 중국산 후판 수입이 점점 늘어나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내 철강사들의 이 후판 이 시장을 중국산 저가 제품들이 잠식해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. 그러다 보니 이게 이제 철강사들은 불만을 나타낼 수밖에 없는 것이죠. 그래서 실제로 지금 중국산하고 우리 한국 제철소들이 만든 이 후판 가격의 차이를 보면 톤당 90달러, 그러니까 90만 원대, 우리나라 한국에서는 톤당 90만 원대 만들어낸다면 중국은 톤당 70만 원대, 거의 한 20만 원 정도 차이가 나죠. 그래서 최근 국내 후판가를 이제 조선사들과 철강사들이 1년 연초 한 번, 그다음에 여름 휴가 때 한 번 해서 두 번 정도 이렇게 계약을 맺는데, 2023년 상반기에는 톤당 100만 원에 그 철강을 사왔습니다. 그리고 이게 하반기 들어서 이제 철강석 가격도 싸지고 전반적으로 좀 생산이 안정이 되고 하니까 이게 90만 원대로 낮아졌죠. 그런데 2024년 상반기에는 이 가격이 더 이제 철강석 가격도 내려가고 원달러 환율도 안정되고 하니까 90만 원대 초반까지도 내려갔습니다.
그래서 이제 그 철강 가격이 싸지니까, 그러니까 후판 가격이 낮아지면 국내 제철소들이 솔직히 그 낮아지게 된 이유가 이 중국산 후판을 조선사들이 많이 수입하니까 전반적으로 이 시장을 그 중국산 저가 이 철강사들한테 뺏긴다고 국내 제철소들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. 그리고 실제로 조선사들이 좀 이런 걸 이용한 면도 있습니다. 왜냐면 이 한국산, 그러니까 중국산 이 후판의 품질이 좋아지면서 나름대로 이 한국산을 고집할 필요 없이 그래도 좀 더 싼 중국산의 이 후판 가격의 신뢰, 그러니까 후판 품질의 신뢰도가 높아지면서 후판을 중국에서 수입해 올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진 것이죠. 그래서 실제로 가장 큰 바오스틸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옛날에 바오산 철강인데요. 이게 이제 그 우리나라 철강, 그러니까 후판 업체하고 가격 차이가 27.91% 차이 나는 겁니다. 그리고 장수 사강 같은 경우 29.62%, 그다음에 상탄스틸이나 사이노 같은 좀 더 작은 회사들 같은 경우 38.02% 더, 물론 이 38.02% 정도 차이 나는 이런 제품들은 품질이, 후판 가격의 품질이 나쁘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나라 주요 메이저 조선사에서는 잘 수입을 안 합니다. 왜냐면 잘 만든 배가 이 기본적인 소재인 이 철강이 그 후판이 나빠서 품질의 문제를 일으키면 선주사하고도 문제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 후판도 중국산이지만 품질이 좋은 것만 골라서 쓰죠. 그래서 이 중국산 후판 수입량이 그렇게 확 늘어나지 않는 이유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어디까지나 이 중국산 후판을 이용해서 국내 이 제철소들하고, 그러니까 제철 제강 이쪽 그 회사들하고 가격 협상에 있어서 중국산 후판을 어느 정도 이제 지렛대로 활용한 측면도 있죠. 근데 요번에 정부에서 중국산 후판에 대해서 최대 38%의 반덤핑 관세를 부과한다고 하니까 이제는 그 중국산을 수입했을 때 그 가격이 싸다는 이점이 사라져버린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이것 때문에 이제 우리 그 조선사들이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이죠. 실제로 보면 이 91년도 2019년, 그러니까 2019년도 자료이긴 하지만 그 초대형 컨테이너선 VLCC 같은 경우 후판에 대한 원가 비중 이게 이제 20%대까지 줄여놓았죠. 그래서 LNG선 같은 경우도 6.8%까지, 그다음에 컨테이너선은 12.5%까지 낮춰놨습니다. 그렇지만 여전히 그 두 자릿수의 원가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는 것이죠. 그리고 이 VLCC에 대한 그 수요도, 그러니까 수주도 많이 해놨기 때문에 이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이 후판의 가격이 상승한다면 말이죠.
지금 보시게 되면 철강 3대 철강사와 또 우리나라 3대 조선사들이 중국산 후판에 대한 반덤핑 관세를 매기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아주 극명하게 나타났습니다. 이거는 중국산 후판이 말 그대로 조선사들에게는 수익성을 좀 가늠하는 줄자이면서 또 조선사들, 우리나라 이제 철강사들에게는 자신들이 이제 그 조선사에 팔아야 되는, 지금 조선사들이 이제 호황이기 때문에 후판 가격을 올려받을 수 있는 기회를 이 중국산 후판들이 뺏는다고 생각하는 것이죠. 왜냐면 가격을 올릴 경우에는 이 중국산 후판을 더 수입해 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또 우리 철강사들은 그런 면은 좀 조심스럽고, 그래서 철강사들이 요번에 우리 정부에다가 이 그 중국산 후판에 대한 반덤핑 조사를 요청을 한 겁니다. 그 요청한 결과가 이번에 예비 판정으로 나온 거고요. 여기에 대해서 이제 조선사들이 그 주가가 아주 민감하게 반응을 한 것이죠. 그만큼 이 VLCC 같은 경우 원가 비중 20% 정도를 차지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 가격이 오른다는 것은 이 수익성 면에서 큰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문제를 정부에서 원래 나서서 좀 양쪽 그 의견을 듣고 적당한 선에서 좀 타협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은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이 조선사들도 솔직히 속이 탈 수밖에 없는 것이죠. 하지만 전반적으로 지금 수주를 굉장히 좀 고부가치선 위주로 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예전처럼 이 후판 가격이 좀 올랐다고 해서 바로 적자로 빠지고 그러지는 않습니다. 왜냐면 예전하고 우리 조선사들이 그 수주한 조선 그 배 자체가 굉장히 고부가치선들 위주로 지금 수주를 했기 때문에 그 수익성이 꽤 되기 때문에 그 수익성이, 그러니까 마진율이 뭐 한 10%, 12%에서 한 8%, 9% 정도대로 줄어드는 것이죠. 하지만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수익성이 낮아질 수 있다는 위험성은 분명히 존재합니다. 그리고 물론 이런 부분은 원달러 환율이 좀 지난 연말처럼 유리하게 움직여주면 어느 정도 환차익을 갖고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그 원가 인상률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조선주들이 급하게 뭐 폭락한 것은 너무 과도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, 그동안 이제 조선주들이 지난 연말부터 해서 근 1년 가까이, 길게는 1년 가까이 주가가 오른 상태이기 때문에 일부 차익 실현하고 싶은 투자자들도 많았습니다. 그런 그러니까 투자자들에게 하나의 그 차익 실현 기회를 준, 모멘텀을 준 것이기도 하죠. 하지만 전반적으로 우리 조선사들의 실적들이 꾸준히 이제 개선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조선주들의 수익성이 피크를 쳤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. 그런 면을 잘 봐주시고, 특히나 미국 그 MRO 사업뿐만 아니라 미 해군의 신조, 그러니까 새로운 이제 군함을 건설하는 것도 수주할 경우에는 이 군함 같은 경우 일반 상선과 다르게 굉장히 고부가치선입니다. 그러다 보니 그런 점에서 아직 수익성이 더 개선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주가가 급락한 것은 좀 과도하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